화이팅! 영리해, 영리해. 민우 공격해, 해.
앞선 수비 뭐예요?
Good shot!
금리.
민우 아무것도 못하네. 해, 해, 해! 패스하지 말고 하라고.
아, 좋다, 좋다.
그렇지.
Good shot, good shot.
영화 얘기해, 얘기해.
김이 수비 안 해.
오케이. 영화 좋아, 영화 좋아. 영화 잘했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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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Good! Good!
속공 막아, 속공.
얘기해줘. 앞에서 얘기해줘. 그렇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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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Good sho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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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태호 형 자리! 태호 형 자리 잡아! 태호 형 자리! 태호 형 잡아주고! 영호 올라가줘야지! 오케이. Good!
자!
수비 나이스, 좋아, 좋아. 잡아, 수비 잡아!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야, 집중해야 돼, 집중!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김이 몸이 너무 걔 어제 술 먹었나 본데.
오케이, 수비 좋아, nice, nice, nice. Nice! 아, 너무 뛰어줘. 오케이, 바로! 오!
오케이!
어, 태호 형 들어갔어.
좋아! 집중해, 집중! 얘기해줘. 태호 형 얘기해줘. 얘기해줘. 수비해야 돼. 밀어 가. 좋아, 수비 좋아.
야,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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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나이스야, 잘했어, 잘했어.
태호 붙어, 붙어, 붙어.
아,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좋아.
아,
good D, good D, good D, good D.
Nice!
Nice nice. 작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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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다.
와, 진짜 아, 내 첫 효과에 진짜 빨려.
Nice nice.
어제도 이랬어.
아, 그래? 어제 봤어. 파시온 때 존나 잘하더만.
Nice, nice.
Nice nice.
태호, good shot, good shot.
25번이 붙으러 들어올 거야. 2번이 여기 페인트 좀 근처에 오면 붙어. 아니, 붙어 있어.
Nice nice. 형님 아까 3점이야 3점. 야 민호 아까 3점이야.
아까 트래블링이야.
점수 이런 거 미리 확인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점수. 아니 3점
형님, 아까 안 걸렸습니다. 야, 트래블링.
야,
트래블링 안 걸렸어.
아니야, 나 이거였어.
네.
아니, 걸린 거 같아요.
아니, 트래블 아니야.
트래블링이야.
MS MS MS.
안 했어.
세 번
내가 걸었어. two step 밟고 다시 걸었어.
좋아요.
아니, 오버하지 마. 차분하게, 차분하게.
야 3-2야 3-2. 영어 올라와줘야 돼 3-2.
벌려 벌려. 오케이. 한 명만 돌파 좀 해라.
태호 형! 태호 형 잘하고 있어요.
다시 가운데. 아, 잘 봤다. 잘 봤다.
Good! Good, good, 민호 good! Good, good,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Nice, nice.
야, nice! 하나, end 하나.
민호야 빨리 해! 민호야 빨리 해! 민호야 빨리 해! 오!
와우! 야, 수비해야 돼, 수비! 야, 수비해야 돼, 수비, 수비, 수비! 집중!
25번이야. 25번 필요하다.
먹자, 먹자.
손 넣지 마, 손 넣지 마.
찬솔이하고 승철이 준비해. 찬솔이하고 승철이 준비해. 멋져, 멋져, 멋져. 오케이, 다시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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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 나이스!
돌파, 돌파. 그렇지. 하이파 하이.
아유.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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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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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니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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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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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오케이.
테크니컬, 테크니컬.
아유, 그냥 가만히 있어. 싸움나. 저기는 안 좋은 거야. 저기가 저게 빠지면 저기는 안 좋은 거야.
됐어, 됐어, 됐어.
테크니컬. 오케이, 오케이, 테크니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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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테크니컬, 테크니컬.
경고, 경고. 경고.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자, 공격 하나 합시다.
야, 우리 거 하자, 우리 거.
넓게 서, 넓게.
넓게, 넓게.
민우 벌려, 벌려.
좋아. 바로 다시 치고. 아, 좋다.
아, 맞다.
태호 형 좋아, 태호 형 좋아요. 잘라, 잘라, 잘라. 태호 형 좋아, 태호 형 좋아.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오케이. 태호 잘했어, 태호. 태호 형 잘했어요. 태호 형 잘했어요.
1분 남았어, 1분.
태호 형 잘했어요, 태호 형 잘했어.
자, 마무리 잘하자, 마무리.
박스, 박스.
해야 돼.
Two shot이야.
왜?
오케이. 박스, 박스.
형, 리바야, 리바, 리바.
박스.
리바운이야. 25와 리바운. 너무 좋다.
박스 확실히, 박스 확실히, 박스 확실히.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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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호! 민호! 아우, 나이스.
아, 그냥 올라가도 되는데.
야, 집중, 집중, 집중! 아, 저 엠당 다 몰라요, 지금.
정원이.
됐다. 그렇지!
동원이 집중! 동원이 집중!
수비, 수비!
야, 수비해야 돼, 수비! 미래야, 수비 있어, 수비 있어. 미래야, 수비 있어, 수비 있어!
아, good D, good D.
오케이,
아, 좋아.
수비 하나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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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트래블, 트래블, 트래블.
어서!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까치, 까치, 까치! 까치, 까치! 까치! 민호 까치, 민호 까치! 민호 까치! 시간 충분해, 시간 충분해.
자, 시작하자, 시작하자, 시작하자.
9, 8, 7, 6,
5, 4, 3, 2,
1. 네. 오케이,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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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0.7초, 0.7초, 0.7초.
0.7초. 우와!
아! 아깝다. 1쿼터 종료. 11대3 맥파이가 이기는 중입니다.